아, 코보쿨 에코 사용 방법입니다. 전원 버튼을 이렇게 짧게 누르시면 전원이 안 꺼지고 길게 누르셔야지 전원이 꺼지고요. 다시 길게 한 삼 초 이상 누르면 켜집니다. 그 다음에 이 세트 버튼 한번 누르시면 섭씨, 화씨, 항상 섭씨로 되어 있어야 되고, V 짧은 막대기는 어, 파워 뱅크 같은 거 쓰실 때 배터리가 다 방전될 때까지 쓸 수 있는 모드고, V 두 번째 긴 막대기는 음, 자동차에서 사용하실 때 배터리가 방전 안 되게 하는 모드, 중간 정도에 놓으시는 게 좋고요. 긴 번 놓으시면은 시동이 걸렸을 때만 작동을 하고, 시동이 안 걸린 상태에서는 이원이라는 저장한 에러가 뜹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 상태에서 이걸 길게 누르시고 나서 초기화시키는 방법인데, 세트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이원이 뜨는데 이 동시에 이렇게 이 위아래를 누르시면 초기화가 됩니다. 그 나머지 세트 버튼을 길게 누르셔가지고 이원 모드, 이투 모드, 뭐 에프원 모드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거는 사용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사용하지 마시고 그냥 항상 이 상태에서 이것만 눌렀다 내렸다, 항상 C로 표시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온도 버튼을 내렸다 올렸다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. 나머지는 별로 쓰실 일이 없고요. 그 다음에 코보쿨 에코 가장 뭐 좋은 점은 냉동고 콤프레서는 완쿨이라는 제품을 쓰는데, 어, 엘지, 엘지 자꾸 그러는데, 어, 이 완쿨 이 회사께, 음, 소음이 더 적고 성능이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엘지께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. 어, 뭐 엘지 거라고 해서 막 광고를 많이 하시는 업체들도 있는데, 뭐 엘지 것도 좋고, 근데 저희는 음, 뭐 독일이네 막 이런 말 하는데 다 중국산이죠. 어, 중국 오이엠 제작이고, 어, 거기에 콤프레셔를 어떤 걸 썼느냐가 중요한 거죠. 독일 거라고 해도 어, 저가 제품을 쓰면 소음이 시끄럽고 성능이 떨어지는 거고, 어, 완쿨 이 회사 거는 상당히 성능이 좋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바퀴 퀄리티 보시고 베어링이 처리되어 있죠. 어, 스냅링이 들어가 있고 플라스틱 퀄리티 보시면 되고, 어, 일반 싸구리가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손잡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음. 뭐 다른 건 뭐 특별히 설명드릴 건 없네요. 퀄리티는 이렇게 보시면 나와 있고, 이상입니다.